이월 오일 수요일 아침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사랑의 뜰안 뜨란지기 하느님 권사입니다.
오늘도 행복한 아침 맞이하고 계시지요? 안녕하세요. 뜨란지기 김상균입니다. 권사님, 포도주를 만들어내는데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하죠?
네. 포도주요?
네.
뭐 퀴즈 내는 거 보니까 잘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음, 먼저 포도주니까 포도가 필요할 테고, 그리고 설탕도 좀 필요하고, 포도주를 담글 그릇도 좀 필요할 테고, 네.
<laughs> 네. 어, 그렇죠. 음. 네.
어, 그 다음에 또 뭐가 필요할까요?
네.
뭐 그 정도 아닐까요?
어, 이거는 잘 모르셨던 것 같아요.
뭐요?
바로 시간이 또 필요하지 않습니까, 권사님? 담근다고 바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.
맞네요.
네.
정말 포도가 발효되려면, 즙이 나오려면 시간이 필요하죠.
맞습니다.
네.
어, 그 시간을 못 견디면 이게 이제 망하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어, 그렇죠.
어, 김치도 그렇고요.
음.
우리 또 장류도 그렇습니다.
맞아요.
된장 같은 것도 또 그 시간을 참지 못해서 이제 장독대를 막 <laughs> 열어본다든지 하면 또 김장김치도 그냥 꺼내놓으면 푼 맛이 나고, 그 맞아요.
<laughs> 어, 그렇죠. 왜 김치가 미친다 그러죠. 네.
이 탁월한 맛을 우리가 어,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 그런데 정말 그 시간을 참기라는 게 참 쉽진 않아요. 어렵거든요. 하지만 참아본 기쁨을 아는 사람은 잘 견뎌낼 수 있는 거죠.
네.
오늘 시간을 견디는 건 참아내는 것을 말하니까 오래 참음이라는 말이 좀 떠오르네요.
어, 오래 참음.
음, 사랑장, 네, 사랑장에 보면 고린도전서, 고린도전서 십삼 장 가운데 사랑은 어떤 건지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잖아요.
네.
그런데 보니까 오래 참는다는 내용, 인내에 대한 것이 세 번이나 나오잖아요.
음. 어, 세 번이나.
네, 사랑은 오래 참고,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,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딘다라고요.
네. 네. 그만큼 어, 이 사랑이라는 건 이제 오래 참고 기다려줘 견디는 건가 봅니다.
네.
참 그만큼 하기 어려운 거니까 그렇게 하는 게 진짜 사랑이구나.
네. 네. 음.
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 하나님도 우리를, 우리의 모습을 오래 참고 계신 거 알고 계시죠? 음, 오래 참으셨기에 우리를 바라보셨고 지금도 보고 계시고 그렇게 사랑을 하시는 거죠.
그렇죠. 네.
할 수 없을 것 같지만 하는 것. 그렇게 참아내고 인내하는 그것, 그것이 바로 사랑인 것 같습니다.
아멘.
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참아내신 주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사랑을 위해 참아내는 그런 하루 보내시기를 소망해 봅니다.